야, CTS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청년 공감 프로젝트 고민 해결 프로젝트 청년백서 시즌 3 <laughs> 사모테이너 자두입니다. 이번 주는 미션이 있나요, 피디님?
보이시나요?
뭐야? 아니, 잠깐만. 아유, 아니 나 말고 다른 과일이 또 나와서는 안 되잖아요, 이게.
오늘은 깰 거예요.
아니, 한겨울에 웬 수박이에요? 예?
수박을 깰 거예요. 수박을 손을 대지 않고 깰 수 있는 친구가 있다고 해서 오늘 그 친구를 찾는 것이 미션입니다.
수박을 어떻게 깨요? 예? 막 염력으로 막, 예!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지금? 그게 아니면, 어우, 잠깐만.
무엇이죠? 이거 하나 준비했어요. 그래서
아, 준비해주지 마, 이런 거. 야, 아이고, 자, 수박, 박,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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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주님이 먼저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리. 아유, 주여, 진짜. 아니. 아, 우와, 우와. 혹시 초능력자! 초능력 맞아요? 깨봐, 깨봐.
저 말고 다른 친구.
초능력?
아니요.
초능력?
아니요, 아니요.
초능력?
저도 아니요.
혹시 초능력? 어디 가야 수박을, 혹시 수박을 염력 쓰는 분이 있어요, 여기? 혹시, 아니, 혹시 손 안 대고 수박 깨는 거 이런 거 해보셨어요?
네, 당연히 깰 수 있죠.
깨는 거 이런 거 해보셨어요? 손을 안 대고 수박을 깰 수 있다고요?
네. 네.
이게 무슨 얘기지?
당연히.
뭘로? 입김으로?
셔틀콕으로.
여러분, 찾았습니다. 손 안 대고 셔틀콕으로 수박을 깬대요. 아, 진짜. 참, 정말 우리 제작진이요. 너무나도 수고스럽게 누가 봐도 저기 지금 수박을 저기다 올려놓는다고 누가 봐도 알 수 있게 세팅을 해주셨는데 수박 보좌. 자, 수박 보좌로 나아갈 때 제가 그러면은 수박을 수박 보좌에 좀 모셔놓고 올게요. 오, 멋있다. 자, 수박아 가자. 수박아, 네가 수박 보좌로 나아갈 때에.
자, 우리 곽희창 간다. 가나요?
던질게요.
이제 가나요? 네.
네.
우와. 오, 괜찮아. 오, 무서워. 오! 아니, 이 수박이 돌덩이야, 뭐야. 아, 수박이 터졌어.
아니, 수박이 좀 너무 단단한 걸 가지고 오셨나 봐.
수박. 곽희창! 곽!
오!
와! 나 진짜 소름 돋았어요. 진짜 털 섰어요. 털 섰어요.
오, 막, 물, 옆에.
우와, 수박지역. 아. 우와. 아니, 너무 멋있어요. 저는 오늘 이런 멋진 광경을 보게 될 거라고 상상을 못했는데 희창 선수한테 이렇게 계속 셔틀콕을 이렇게 옆에서 던져주신 분이 어른이 한 분 계셨던 것 같은데 누구세요?
저희 감독님, 저희 학교 감독.
감독님! 감독님! 감독님 일로 오세요. 감독님! 아, 일로 오세요. 우와, 진짜 그. 아니, 이렇게 원래 셔틀콕이 깨져요?
세계적인 선수들이 순간 시속 400km가 넘게 나오거든요.
잠시만요.
네, 400km 순간 시속.
400이요?
네.
400이면 제가 올 때 KTX 타고 지금 천안에 왔거든요. 이 뿌듯함 진짜. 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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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이런 배드민턴 이런 뭐 셔틀콕이나 이런 걸로 보여주실 수 있을 만한 어떤 뭐가 있을까요?
저희 선수들이 정확성을 보여드리기 위한 컵에다가 셔틀콕을 넣는다든지 멀리서 쳐서.
네. 네. 진짜? 그게 들어가요?
네.
아, 감독님, 제가 볼 때는 지금 이게 보통 일이 아닌 것 같은데 이 집중력과 이 어떤 이 최고의 순간 집중력을 위해서는 감독님이 좀 우리 선수들 학생들한테 보상을 주셔야지 나올 것 같은데 뭐 혹시
네. 넣는 사람에게는 치킨 한 마리와 하루 훈련을 쉬는 걸로.
짜잔 짜잔. 어?
네.
진짜 대박 대박. 대한민국의 미래 감독님 그러면 어떻게?
자, 화이팅하고 한번 넣어보자. 자, 줄 서보세요.
오, 화이팅 화이팅. 우! 야, 치킨과 하루 훈련 빠지기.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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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일단 자, 맘 편하게 자, 수박 깼으니까.
오, 내가 왜 떨리지?
우와, 진짜 건드렸어, 건드렸어.
오, 오, 오. 오, 안 들어갔어.
건드렸어.
어림없는 공.
오! 진짜 가까워. 아니, 아까 희창 선수는 심지어 컵 입구를 건드렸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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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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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배선후 선수입니다. 신기하게 여기 맞고 여기 맞고 이렇게 들어갔나?
그냥 다 같이 덮고서 이렇게 쳐갖고 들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그럴까요?
우르르 서놓고 쳐봐.
좀 자리를 바꿔가면서라도 해봐요. 와! 네. 자, 여러분은 감독님 맞추기 아니에요. 저희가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와, 근데 너무 신기하다. 다 요 앞으로 떨어지네.
오!
와! 또 희창이야?
아, 이거 들어간 걸로 해야 돼, 지금?
네, 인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인정해 주시, 아니, 이거는 이렇게 하기도 힘들어.
네. 네.
잠깐만요.
그러게요.
잠시만. 감독님, 이게 저희가 재미로 해봤지 이런 훈련이 있지는 않죠?
네, 맞습니다.
아니, 그리고 지금 봐봐요. 거의 메달 딴 분위기예요, 지금. 약간 수박에 갖다 꽂아놓고 나 지금 가로로 꽂았다 이거야, 지금. 소감이 어떠십니까? 자, 우리 곽희창 선수, 소감이 어떠세요?
아, 이거는 운이 좋았더라고.
이거나.
저도 좀
놀랐지? 너도 놀랐어. 나도 놀랐어. 다 놀랐어. 자, 그다음에 우리 자, 지금 얼떨결에 어떻게 넣었어요? 무슨 전략이 있었나요? 치킨 생각 안 했어요? 훈련 빠지는 거?
그거 생각했어요.
정말 이 시간에 진정성 있게 진심으로 어처구니 없는 제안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경기하시죠. 도전! 도전!
받겠습니다.
제가 어느 정도냐면 제 운동신경 미리 말씀드리고 저는 이렇게 걷다가요. 제 왼발에 오른발이 걸려 넘어집니다. 자, 이런 운동신경을 갖고 있어요. 태어나서 이런 사람 못 봤죠? 자, 여기 오늘 보게 될 건데 저와 저희 사실 우리 예은 작가가 우리 또 스키 선수 출신입니다. 체육했었죠, 체육. 예은 작가 빨리 빨리 들어와. 자, 제가 3대 1로, 3대 1로, 3대 1. 자, 우리 예은 작가, 자, 우리의, 그 다음에, 아니, 우리 기운, 우리 존주. 아니, 쟤는 안 될 것 같아. 쟤는 안 될 것 같아. 내가 이거 3대 1로 해도 우리가 이게 될 일이 아닌데. 피디님. 누가, 우리 어디, 누구랑 할까요? 저기 한 분 저희를 맡아주실 분.
우리 배드민턴 팀의 주장을 맡고 있는 네, 최예복.
네. 주장이라니요. <laughs> 그런 주장을 하지 마세요.
네.
아니, 왜 주장을 보내세요? 저희 아무리 3명이라도. 아, 우리 라이벌이야, 우리 라이벌이야. 3대 1. 예복이야, 우리 셋. 우리 어떻게 우리 셋 감당 가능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아니, 피디님 운동 좀 하셨어요?
또 <clears throat> 고등학교 때 배드민턴 좀.
운동 생활 얼마나 했죠?
저 스키 선수.
스키 선수 6년. 자, 여러분들 저희 손에 있습니다. 자, 대결 도전!
원래 배드민턴은 21점 경기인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시간 관계상 11점 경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11점 껌이죠, 껌. 네.
네. 그런데 11점 경기에서도 우리 또 예복이 친구는 또 선수니까 또 3대 1이어도 한 7점 정도 드리고 7대 0에서 시작한 걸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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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7점이면 뭐, 아, 좀만 더 주세요. <laughs>
10점 드리겠습니다. 10점.
아니, 10점. 아이, 자존심 있지. 아니, 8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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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든 3개 한번 해보겠습니다.
1인당 1점 계산해서 그러면은 좋습니다.
그러니까 좋아.
네. 네, 그러면은 8대 0 내에서 경기를 시작하는 걸로.
이거 뭔데 긴장되지? 8대 0. 잠깐만, 누가 가운데?
여기 가시고 제가 그래도 키가 있으니까.
가운데? 자, 제가 여기. 네. 키가 뭐 있어봤자.
네, 서비스 어떻게 먼저 하시겠습니까?
이거 가능해? 아니, 이거 그러지 마. 그냥 달라 그래. 이거 우리 또 이거 그래. 간다.
네.
잠시만, 잠시만, 잠깐, 잠시만요.
자, 잠깐 타임, 잠깐 타임, 타임, 타임.
감독님. 잠깐만, 감독님.
네.
이건 안 돼요. 이거 지금 안 돼요. 지금 구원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은 그냥 끝날 것 같으니까 일단 사모님은 이 앞쪽으로 오시고, 네, 그 다음에 우리 예은 작가님 이쪽으로 오시고, 님이 왔다 갔다.
예. 저 여기서 진짜. 아니, 믿으세요, 저분을?
네.
지금 옷 색깔만 같을 뿐이에요.
그런가요?
옷 색깔 빼놓고 지금 저분을 믿을 게 하나도 없어요.
잘할 것 같아요.
주님만 믿어야지.
네. 그렇게 해서
이게 자, 피디님! 피디님!
앞으로 와 있어야지.
피디님! 피디님! 네! 피디님! 오!
오, 오, 앞에 있어, 앞에, 앞에 있어.
피디님이야! 피디!
오.
어! 피디님! 피디님 오자!
앞에 있어, 앞에 봐, 앞에 봐, 앞에 봐.
야! 아, 피디님!
그렇지, 앞에 있어요, 앞에. 그렇지.
어!
서로 믿어야 돼요. 믿고.
못 믿어, 못 믿어! 못 믿어! 나 여기 가면 안 돼요? 주여! 우와! 아, 진짜! 네.
자, 11대 8로, 네, 예복 선수가 이겼습니다. 네, 악수.
아, 너무 당연하지만 감사합니다.
네.
자, 하차는 저희를.
네, 위에서. 네, 위로.
아, 여기, 아이고, 아이고, 아, 아, 경배할 뻔.
아유, 네, 네트 위로.
아, 여기.
네.
아, 감사합니다. 우리 예복 선수, 감사합니다.
네, 악수하시고.
이야, 멋있다, 진짜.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나, 왜? 아니, 지금 너무 감사하긴 하거든요. 지금 제가 송구스러울 정도인데 지금 이게 뭐 하시는 거죠?
네, 이 친구들은 우리 배드민턴부 AS 서포터즈라고,
왜 이렇게 시원해? 예. 아니, 그럼 이렇게 선수분들이 경기를 뛰고 나시면 이분들이 이렇게 달려오셔서 이렇게 풀어주시는 건가요?
네, 이제 훈련을 마치거나 경기 중에는 경기 대회 때도 따라와서 이제 다음 경기를 위해서 몸도 풀어주고 지금같이 마사지도 해주고 테이핑도 해주고.
네. 네. 와.
그래서 AS 트레이닝 팀은 이렇게 마사지를 하던가 아니면 테이핑을 통해서 컨디셔닝을 해주고 있고 또 트레이닝도 같이 진행하는 동아리입니다.
네. 와. 아, 잠깐만. 유니콘들이야? 사라졌어. 아, 잠깐만. 성령님이야? 여기 다 자원해서 모인 동아리라고 너무너무 신기해요. 선수들이 진짜 든든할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마음을 모으게 된 거예요? 누가 시작한 거예요? 이런 동아리는?
저희도 이제 졸업하신 선배님들께서 먼저 이 AS 트레이닝 팀을 만들게 되셨는데 이제 저희도 점차 후배들이 이제 트레이너 쪽으로 관심 있어 하는 학생들이 한 명씩 한 명씩 모이다 보니까 계속 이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야, 그러면은 여기 계신 분들은 이제 장래 실제 진로나 취업도 이런 어떤 선수들 AS팀, 진짜 트레이너 팀으로 이제 트레이너로서 이제는 그 진로를 정하신 분들이 먼저 계신 거예요. 진짜 너무 좋다. 이게 서로가 상부상조할 수 있고 우리 선수들 좋으시죠? 아, 뭐야 이게. 아니. 사실은 좀 엉뚱한 부탁도 드려보고 이랬는데도 이렇게 선수들이 흔쾌히 맞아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했고, 잠깐 너무 힘들었잖아요. 저 사실 지금 몸 풀어주셨더니 지금 힘이 쭉쭉 빠지거든요. 앉아서 음료수라도 한잔 하시면서 또 자두의 고민 세탁소 한번 여기다 열어보면 어떨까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네.
좋습니다. 자, 가시죠. 가시죠. 자, 갑시다. 가시죠. 아이고, 고생하셨습니다. 이게 그래도 음료라도 조촐하지만 한 잔씩 드시면서, 자, 우리 주장님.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유, 진짜 감독님부터 자기소개 저희 시청자분들께 부탁드릴게요.
일어나서 해야 되나요?
아니, 괜찮습니다.
앉아서. 네.
아유, 키 자랑은 아까 많이 하셔가지고.
네, 안녕하세요. 네, 배드민턴을 담당하고 있는 스포츠과학부 서원식 교수입니다. 감사합니다.
또 옆에 아까 굉장히 저희를 가소로운 저희를 이게 맡아주신 우리 주장 예복이 자기소개 부탁합니다.
저는 백석대학교 배드민턴부 주장을 맡고 있는 3학년 최복이라고 합니다.
이야, 진짜 너무 멋있다. 고마워요, 일단.
네, 아니요, 잘하셨습니다.
얼마나 우리 가소로웠어요, 그렇죠? 진짜. 네, 살다 살다 <laughs> 청년백서에서 셔틀콕 꽂힌 이렇게 빠개진 완전히 지금 박살난 이런 수박을 놓고 할 줄 몰랐는데 우리 감독님께서 직접 자랑 한번 해주시죠.
네, 우리 백석대학교 배드민턴 팀은 2010년도에 창단을 해서 13년 동안 전국대회에 다수 입상을 했고, 대표적으로는 12년도에 세계대학 선수권대회에서 단체전 우승, 네, 그 다음에 국가대표 선수는 한 6명 이상 배출을 했었고요.
네. 네. <gasps> 그래요?
네, 최근에도 올해 열렸던 전국 대한배드민턴 협회장기 단체전 3등, 혼합복식 3등을 했습니다.
네. 우와, 그냥 완전히 싹쓸이를 하셨네요. 예복이 같은 경우는 지금 주장으로 활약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이 학교의 대학부에 지원을 하게 됐는지 좀 듣고 싶어요.
네.
예복이 어떻게 이렇게 백석대 오게 된 거야?
처음에 운동 환경도 너무 좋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그리고 특히 지원 같은 부분에서 너무 좋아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주장으로 이렇게 활약하면서 어떻게 좀 마음이 많이 흡족해?
네, 그래도 이 학교의 주장이라는 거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자부심을 느끼는구나. 멋지다, 멋지다. 대화가 필요해. 이 노래처럼 서로의 마음을 한번 살짝살짝 이렇게 좀 나누면서 대화를 나눠보면 어떨까 좀 준비를 해봤는데 어떻게 좀 하실 말씀들 마음을 오늘 좀 나눠주실 수 있나요?
네.
지금 마음을 먹었습니다. 어떤 말씀을 전하고 싶으셨나요?
네, 우리 학생 선수들에게 헝그리 정신이 좀 가졌으면 좋겠다.
네.
그런 게 좀 없다라는 걸 좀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어떤 헝그리 정신이요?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저희도 다 그 시대를 겪어와서 그 라떼라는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라떼는 말이야.
제가 선수하고 할 때보다 지금 배드민턴에 대한 환경이 인지도나 이런 게 많이 좋아졌거든요. 그렇게 대우받아서 할 수 있는 환경이 됐으니까 더 노력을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거죠.
네. 아.
여기에 이제 안주하지 말고, 네, 그런 부분을 좀 이야기하고 싶네요.
감독님이 보시기에 여기 계신 분들이 이제 조금만 더 노력하면은 이거보다 뛰어넘을 수 있는 성과를 낼 수 있을 것 같다. 이 말씀이신 건가요?
네, 맞습니다. 우리 학생들이 이제 심성이 너무 착해서 도끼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네. 도끼.
네, 정말 경기 때는 저 사람을 이기고 해서 어떤 수단과 방법, 그렇다고 뭐 반칙을 하는 얘기는 아닌데, 네, 최선을 다해서 해줘갖고 이게, 네, 맞습니다.
아. 네. 최선을 다해서. 그게 스포츠 정신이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런 게 좀 부족하지 않나.
네. 아, 배려. 아까 이렇게 되게 가소로운 우리들을 예복이가 <laughs> 이렇게 진짜 정말 가소롭고 하찮지만 이렇게 뭔가 상대해 준 것처럼 배려하는 마음들이 크군요. 아니, 예복이는 지금 감독님이 한 이런 얘기 들으면은 어떤 마음이 들어? 괜찮아, 솔직하게 라떼는으로 들려?
아니, 라떼는 아니고 저희가 좀 부족한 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
예복이는 오늘 헝그리 정신이라는 말씀을 감독님 하셨는데 들어본 적 있어? 헝그리 정신이라고 혹시?
네, 그냥 많이는 못 들어봤는데 그래도 조금 들어봤어요.
야, 헝그리 정신이라는 말을 진짜 잘 들어본 적이 없는 세대와 함께하고 계시는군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우리 선수들은 우리 감독님께, 우리 교수님께 정말 기회가 없어서 내가 대화하지 못했다, 이런 얘기들 분명히 있을 거거든요. 어때요, 예복이? 있지? 있지?
그렇게 네, 좀
직접 말하기가 좀 그래? 그래가지고 혹시 주장으로서 지금 지금 손에 들고 있는 거 그거.
네.
자, 오!
감독님 모르시죠? 이거 저희가 예, 부탁을 드렸어요.
네.
선수들이 감독님께 하고 싶었던 말입니다. 자, 첫 번째. 뭐야? 교수님께서 잘 챙겨주시고 신경도 많이 써주셔서 모든 것이 다 만족스럽습니다. 너는 그냥 이름 쓰지 그랬어. 어린 선수들이 시간을 안 지키고 어디 늦게 나가는 경우 말도 안 하고 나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니 이거 되게 곤란하겠다. 감독님 이럴 때는 어떻게 이렇게 대처를 주로?
이제 고학년 학생들한테는 조금 그래도 어느 정도는 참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도 있는데 또 저학년들은 불러서 너희가 나중에 선배가 되면 똑같은 상황이 발생하니까 이야기하고서 그래도 혹시 사고나 그런 부분을 발생할까 봐.
네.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갑자기 무슨 일이 있으면 주장한테 전화를 해서 어떤 친구들 누구 있냐 그랬는데 갑자기 있을 건데요 했는데 예를 들면은 예복이는 모르고 있었고 얘기를 안 들었으니까 그럼 예복이가 입장이 난처해지니 그런 것 때문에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주장한테 물어봤을 때.
이야. 거의 뭐 예복이가 얘기했다라고 지금 단정, 거의 지금 뭐 예복이 아무 말도 안 했는데. 혹시 1학년 학생들 있어요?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1학년? 이게 사실인가요? 사실 아니야? 그렇지 않아요? 네. 예, 얘들아 그냥 잘했어요. 그냥 딴 데 보시고 그냥 아닌 척하고 아닙니다. 나는 아닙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딱 되는 거예요, 진짜. 마지막 의견을 감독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적을 내지 못해 죄송하지만 마음을 표현한 적이 없어요. 내년에는 좋은 성적을 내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선수들이 사실은 이렇게 같이 훈련하고 그러면서 이렇게 몸으로서 대화하던 친구들이어서 이렇게 직접적인 언어로 얘기하기가 참 부끄럽기도 했을 텐데 이렇게 표현을 해주셨거든요. 이런 선수들의, 우리 제자들의 마음을 들으시니까 마음이 어떠세요, 감독님?
저도 갑자기 좀 뭉클하긴 한데요.
네.
어떻게 보면 올 한 해 13년 동안 있으면서 좀 성과가 조금 제일 안 났던 한 해였는데 그 친구들이 열심히 하지 않고 그렇게 해서 뭐 성과가 안 났던 거라고 생각은 하진 않아요. 근데 또 그 와중에 저희가 올해 한 해에 생각했던 거 외 변수가 뭐 부상자도 계속 지속적으로 생겨났고 그러다 보니까 최대의 전력으로 매 경기를 할 수가 없었어요.
네.
좀 어떻게 보면 더 오래 성적을 냈던 것보다 더 높은 성적을 기대할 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성과가 낮진 않은데, 네, 그랬는데 저한테는 그런 게 조금 남아 있었지만 이렇게 표현을 해주니까 네, 조금 고맙기도 하고 뭐 아쉽지만 또 열심히 했었던 걸 가지고 내년에 또 더 좋은 성과 낼 수 있도록 다 같이 함께 힘을 내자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예상치. 힘든 한 해였지만, 들어보니 힘든 한 해였지만 이렇게 그래도 같이 땀 흘리며 끝까지 이렇게 달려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뭐 내년 내후년 계속 찬란할 거니까 이제 계속 응원하고 이렇게 수박에 이렇게 셔틀콕 이렇게 박힌 것처럼 아주 그냥 다 깨부수는 <laughs> 우리 백석대학교 배드민턴부 우리 선수분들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청년백서에서 항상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우리 또 하나님께서는 백석대 배드민턴 우리 선수 배드민턴 팀에게 어떤 마음으로 격려해 주시고 힘을 북돋아 주실지, 자, 아직 보지 마세요.
대저 여호와는 내가 의지할 이신이라. 내 발을 지켜 걸리지 않게 하시리라. 잠언 3장 26절 말씀입니다.
와, 진짜 아니 진짜 너무 기가 막히다. 진짜 그 지금까지도 감독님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 발걸음을 지켜주신 하나님께서 이 신뢰할 수 있는 안심되는 말씀을 주셔서 정말 아멘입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야, 이거 믿음으로 완전 아멘으로 취해볼까? 이거 아멘에서 내년에는 높은 곳으로 <laughs> 우리가 좀 이제 가시적인 높은 곳으로 좀 올려주실 수 있게 아멘 한번, 아멘, 아멘, 빨리 아멘 하자, 이거.
아멘.
이거 취하자.
아멘.
아멘이다, 아멘이다.
아멘.
자, 청년, 청년, 백석! 박수, 박수 치자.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 참 이런 거 참 기가 막히게 잘도 저희 제작진에서 준비한 선물은 상징적으로 금메달입니다. 초콜릿.
아이고.
일단 감독님, 그다음에 우리 예복이 깨물어지는 금입니다. 자, <laughs> 1등 가자!
네, 1등 가시.
가자, 가자, 가자!
네.
우리 다 같이 모여가지고 사진 하나 찍을까요? 청년백서 파이팅!